네, 세 번째는 NMC 리포트 2015년 Horizon Report의 고등교육 트렌드와 기술과 관련된 부분들 하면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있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게 이제 전체적인 트렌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향후 5년간 대학에서 나타날 교육공학 트렌드, 도전과제, 기술들을 예측을 했는데 크게 봤을 때 첫 번째 blended learning이라 그러죠. 온라인하고 오프라인을 섞어가지고 하는 그런 종류의 교육의 화력이 증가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다 보니까 학습 공간이란 것 자체가 지금 저희가 지금 강의하고 있는 이 세미나를 하고 있는 것도 이 강의실을 벗어나서 온라인과 지금 결합되어 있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어떤 이런 것에 대한 부분들. 세 번째는 아무래도 이렇게 그 온라인으로 더 확대가 되다 보니까 학습을 어떻게 잘 측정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이거에 대한 관심도. 그 다음에 오픈 교육 자원, 그러니까 완전히 close한 시스템에서 거기에 들어온 사람들은 교육받는 게 아니라 바깥으로 연결할 수 있는 거와 관련된 것. 그리고 변화와 혁신의 문화 발전이 있어야 되고 대학 간의 협업이 늘었다라고 하는 여섯 가지 뉴스를 정해서 집어넣었고요. 그 관련된 걸로 이제 기술 리스트를 뽑아낸 것들이 Bring Your Own Device, BYOD라 그러죠. 직접 device를 가지고 와서 뭘 하라는 거. 그다음에 flipped classroom이라 그래서 요즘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지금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 아까 이민화 이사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테드 영상 보고 아이들이 이제 토론을 한다거나 이런 종류들이면 대표적인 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직접 뭔가 만들어 보라는 측면의 maker space, wearable 기술, 그 다음에 적응 기술, 사물 인터넷 등이 고등교육의 미래와 연결되는 가장 중요한 기술 키워드로 뽑혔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이거는 이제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서 higher education과의 연결과 관련된 그 논평 내용들이 실렸던 건데, 그 내용들 중에 제일 중요하게 나왔던 이야기가 고등교육하고 기업이 협력해야 되는 것에 대한 내용들이 좀 실렸습니다. 10년 동안 비즈니스가 굉장히 급격하게 변했고, 그다음에 노동 인력에게 요구되는 능력 또한 변했는데 고등교육의 적응 능력은 여기에 따르지 못한다. 이제 이게 가장 큰 문제였고, 이게 제대로 되기 위해서는 학계와 민간 부분 간 파트너십 구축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고민을 할 필요가 있다는 내용이고요. 이 과정에서 이제 좀 선도적으로 하고 있는 기업으로 IBM 사례를 들고 있습니다. IBM이 산호세 주립대학하고 앵리온 비즈니스 스쿨을 만들고 있는 거라든지, P-TECH라고 하죠. 뭐 공립고등학교와 커뮤니티 대학을 결합한 형식의 P-TECH를 설립하는 걸 한다든지, 이런 종류의 것들을 하고 있는 것들을 벤치마킹해서 앞으로는 고등교육과 민간 부분 간 파트너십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런 정리된 내용이 네 번째로 꼽아봤습니다.